끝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사는 그 생활 아니라 우리의 믿음 치솟아 독수리 날듯이 주 뜻이 이루어지라 외치며 사나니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배 아래 아빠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사나니. 아멘.
하나님, 아무런 맥락도 없이 그저 엎드리는 자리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사는 삶의 흔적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이 그러하고 우리에게 가자 하신 오라 하신 그 길이 그러하여 우리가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오늘 여기 다시 엎드립니다. 우리들의 이 아침이 그렇게 하늘과 땅이 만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약하지만 우리에게 힘주시는 하나님, 강하다고 오만하지 않도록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뜻 안에서 저마다의 이러저러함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모아지게 하시고 그 아래서 다시 하나 되고 연합하고 한 몸 되고 어깨를 모을 수 있는 당신의 나라의 어떠함으로 다시 우리의 발길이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가복음 14장 본문이고요. 43절부터 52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43절부터 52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뭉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뭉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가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옷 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옷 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다시 천천히 한 번 더 읽고 묵상하시면서 오늘 나에게 찾아오시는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 헤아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적추적 비가 내리는데 어떻게들 멀리서들 이렇게 오셨어요. 뭐 타고 오셨어요? 비행기 타고.
보통 자가용만 타고 다녀요, 그냥.
<laughs> 그러시군요. 이런 날을 우리 예전에 원재근 목사님께서, 아니 시원이가 가르쳐준 그 노래가 생각나요. 비가 오는데 어디 가나요? 새벽 기도 갑니다. 오시느라 애쓰셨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성경 여러 이야기들 중에서도 참 마음이 아린 그런 한 대목이죠. 어떠세요? 너희가 날 다 버릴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과 다 버릴지라도 나는 아니라고, 내가 죽을지언정 그러지 않을 거라고 한 베드로의 이 말 중에 어떤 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장담이 이루어지면 참 좋겠다 싶어요. 그죠? 그런데 그러지 못한 현실의 한 장면을 오늘 우리가 읽었어요. 또 그 겟세마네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이 자리 내게서 좀 옮겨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했고, 그러나 내 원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어떤 게 응답되었으면 좋겠어요? 먼저 한 기도가 응답되면 더 좋지 않을까요? 뭐 기왕이면 이런 십자가는 지지 않고도 신앙생활을 할 수 있으면 어떨까? 이것이 우리들의 연약함에 비추어서 더 앞선 마음이 아닐까 싶은데, 그렇지 않고 뒤에 기도가 응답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읽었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오늘 우리가 울어야 할 대목은 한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는 검과 몽치를 들고 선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사람들을 보냈는데 예수를 잡아 오라 하고 명을 붙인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말만, 그런 명령만 붙인 게 아니라 검과 몽치도 같이 붙였어요. 원래 종교 지도자들은, 종교인들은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종교인들은 자기들의 손에도 혹은 보내는 사람들의 손에도 검과 몽치를 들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가서 잡아오거라 하면 안 되는 거고, 잡아다 죽이려고 모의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살려야 할 종교인들이 죽이기 위해서 검과 몽치를 들리는 이 이야기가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하시는 말씀의 한 자리가 아닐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무기가 검과 몽치여야 합니까? 그래도 되는 겁니까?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것으로도 다 성이 차지 않아서 이에는 이보다 더한 것으로, 눈에는 눈보다 더한 것으로 맞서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무기입니까? 그 무기밖에 없다면, 그 무기만으로 우리가 이기는 자들이라면, 그래서 그걸 승리합시다 라고 말하는 것이라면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하시는 말씀에 꼭 맞는 자리일 것 같습니다. 입맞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1절에 마태복음을 설교하면서 우리 역사상 가장 잔인한 입맞춤이 여기에 있지 않느냐 그 말씀드렸습니다. 검과 함께한 찾아온 입맞춤, 참 잔인하죠? 검과 함께 찾아온 입맞춤, 그게 가룟 유다의 모습이었고, 또 검과 몽치를 가지고 찾아온 자들을 대하는 또 다른 방식, 검을 꺼내드는 방식, 가장 허무한 칼날의 모습인 겁니다. 나는 아니라 하는 베드로의 이 장담을 이루기 위해서 어쩌면 베드로는 칼을 빼들었는지 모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베드로는 칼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런 무협지에 나오는 휙휙 칼 한번 휘두르면 수십 명이 쓰러지게 할 수 있는 그런 칼 전문가가 아닙니다. 베드로는 어부예요. 어부는 칼 쓰는 법을 잘 모르죠. 여기 대제사장들이 보낸 사람들만큼 칼을 잘 쓰지 못해요. 그래서 한번 휙 베어내었는데 몸을 베지 못하고 기껏 벤 것이 귀 한 조각, 오른쪽 귀 한 조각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칼을 칼집에 도로 집어넣으라. 마가복음 본문은 여러 가지 상황을 생략하고 있습니다만, 그가 말고였다는 것도 생략하고 있고, 칼 빼든 자가 베드로였다는 것도 생략하고 있고, 여러 가지를 생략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 칼을 도로 칼집에 넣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잔인한 입맞춤을 가지고 나온 사람들이고 또 아무리 무도한 칼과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온 사람이더라도 칼을 빼들면 안 되는 자리라고 예수님께서는 이미 수없이 알려주셨고 그 일을 위하여서 마음에 근심을 하며 기도하셨고 너희들도 깨어 있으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은 49절에 이르신 말씀처럼 이는 성경을 이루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나는 아니라는 베드로의 어법을 흉내내면서 살면 거기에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하는 말씀의 자리가 거기가 되는 것 아닐까요? 나는 아니라는 베드로의 어법을 흉내내면서 칼을 빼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이라고 칼을 집어던지고 무릎을 꿇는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 우리가 그분을 따라가는 길의 한자리에 합당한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던 그리스도께서는 여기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자리에 이르기까지 과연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신 그 마지막 무도한 자리를 의연하게 맞이하십니다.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한 그리스도의 믿음과 눈물과 은혜와 사랑이 있어 나를 따르라 하신 그 응답에 우리가 이해가 될 수가 있는 것이겠습니다. 나는 아니라 할 자리가 아니라 내가 그 사람입니다 할 그 자리에서 다시 우리의 믿음이 꽃피고 그 꽃핀 자리에 넘쳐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살 힘이 생겨나는 것 아닐까요? 어제 제 아내와 저녁 무렵 잠깐 어디를 다녀올 일이 있어서 가면서 그런 얘기를 나눴어요. 이 고난 주간이 돼서 며칠 금식을 하게 되면 사람이 음식에 대한 의존도가 얼마였는가를 다시 생각하게 된다. 차를 타고 지나가는데 뭐 다 먹는 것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심지어는 버스 광고도, 버스에 이렇게 매다는 광고도 먹는 게 눈에 띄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이 음식에 대한 의존하고 사는가. 제 아내는 많이 먹지도 않습니다. 평소에도 많이 먹지도 않아요. 그런데도 건강하죠.
그런데 많이 먹지 않는다고 해서 안 먹고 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적게 먹어도 먹어야 사는 것이죠. 그래서 잠시 한 시간 한동안 음식을 끊음으로써 내 삶의 의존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를 다시 확인하는 것은 매우 유익한 것이다. 제 아내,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제 아내가 아 그만해 그만해 자꾸 꼬실라이제이션 이렇게 손을 자꾸 이렇게 멈춰 세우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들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없는 것으로가 아니라 너무 많은 것으로 주님을 따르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죠. 내게 칼이 있어서 주님을 따르지 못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내게 장담이 있어서 오히려 그리스도를 따르지 못하는 자리가 있는 거예요. 나의 없음, 나의 무능, 나의 불가능성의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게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깨어있으라 했으나 깨어있지 못했고 기도하라 했으나 기도하지 못했던 이 제자들이 마치 자다가 봉창 두들기듯이 아닌 밤중에 홍두깨를 만나듯이 여기 검과 몽치를 만나 버리는 소동의 모습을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소동을 벌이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가 나인 것을, 내가 그 자리에 엎드려 그가 나인 것을 확인하는 우리의 믿음의 걸음으로 겸손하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한 자락만 바라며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공동체 안에 연약한 자들, 몸 아픈 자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소망 없는 것과 같은 날들을 지나지 않게 하시고 주와 함께 길 가는 것 즐거운 것이 아니냐고 가장 큰 소망으로 하늘과 땅이 만나는 복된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해 놓으신 은혜의 샘에 두레박을 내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